오늘 주신 말씀은 시편 23편 1절로 6절 말씀입니다. 시편 23편 1절로 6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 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시편 23편 자주 전했던 말씀이지요. 그냥 넘어갈까 하다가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서 또 오늘 말씀을 전하게 됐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놀라운 고백이지요. 우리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까 양과 목자의 관계는 목자가 양을 풀이 있는 곳으로 이끌고 다니면서 먹게 하고 물을 마시고 모든 것들을 돌봐주는 그런 관계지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는 것은 우리의 먹고 마실 것들, 우리의 쓸 것들, 우리의 모든 필요들을 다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가 우리의 목자가 되셨기 때문에 내가 부족함이 없다, 다윗이 고백하는 거예요. 오늘 이 고백에 대해서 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나서 정말 부족함이 없으십니까? 예수 믿고 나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부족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 더 필요해요. 하나님 더 갖고 싶어요. 그렇게 많이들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많은 고난과 많은 힘든 일 때문에 허덕이고요. 다윗도요, 오늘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고 고백하지만 이 시편 23편이 언제 지은 건지 몰라도 4절 보면 뭐라고 말을 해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다윗의 환난이, 다윗의 힘든 일이 아직은 끝나지 않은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 당장에 작은 승리가 있었고 당장에 놀라운 은혜가 있었지만 여전히 완전히 그 어두움으로부터, 완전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부터는 벗어나지 못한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런 상황인데도 부족함이 없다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부족함 없다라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돌아보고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여러분, 그 부족함이 없다라는 고백을 우리가 못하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요, 사실은 풍족한데 부족함이 없는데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아마 제일 많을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나와서 광야 생활을 합니다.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셨어요. 메추라기를 주셨어요. 사실 먹고 마시는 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부족하다고 불평하지요. 왜 맨날 만나냐? 왜 메추라기밖에 없냐? 이것 때문에 불평하고 투정하다가 하나님께 벌받았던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걸 기억하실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충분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더 욕심이 있기 때문에, 더 많은 걸 갖고 싶기 때문에, 그래서 부족하다고 하나님께 투덜대고 원망할 때가 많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지금 힘들어요. 어려워요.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너 부족해. 너 부족한 거 아니야. 내게 있는 은혜가 족해. 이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다는 거지요. 아, 그러면 우리 부족한데 하나님은 족하다고 여기시면 그거 우리는 계속 힘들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우리가 부족하다고 느끼지만 사실은 부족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님께로 인도하는 과정 가운데에, 하나님을 따르는 과정 가운데 부족함 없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믿고 따르고 섬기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가는데 부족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건 때로는 우리가 어떤 것들, 더 갖고 싶은 것들 갖지 못하는 것들, 그것 때문에 기도하는 것, 내가 또 안정되지 못해서 불안한 것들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기도하는 것들, 그게 오히려 하나님을 더 만나게 하고 더 믿음이 자라게 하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 면에서 부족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충분히 성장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는 수준에 이르면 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들이, 은혜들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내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그것이 하나님도 부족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인지 내가 부족하다고 욕심 부리는 것인지 이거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정말로 우리에게 부족함 없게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정말 부족하긴 부족해요. 그런데 잘못 기도하고 있는 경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내 욕심이나 나의 교만으로 잘못 기도하고 있을 때에 또 우리가 부족함을 느끼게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주기 원하세요. 아까는 훈련 과정 때문에 사실은 좀 힘들게 하고 좀 어렵게 해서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더 자라게 하기를 원한다고 말씀드렸지만, 반대로 하나님이 이젠 뭔가 좀 퍼부어주고 싶어요. 우리에게 더 채워주고 싶은데 우리가 구하지 않는 거예요. 부르짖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기로 작정한 것도 우리가 부르짖어야 합니다. 그래야 또 오히려 믿음이 자라니까요. 그런데 구하지 않는 거예요. 구하지 않으면 부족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영적인 교만도 또 경계를 하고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 것도 지혜 있게 기도해야 하는데요. 제가 오래전에 참 어리석게 기도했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대학생 시절에, 청년부 시절이지요. 저는 중고등부 교사를 했고 또 친하게 지내는, 청년부에 친하게 지내는 친구 한 명이 소년부, 그러니까 아마 한 4, 5, 6학년들 맡은 거 아닌가 싶어요. 그 교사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여름에 되면 수련회를 하지요. 이 4, 5, 6학년 수련회 장소가 청년부 수련회 장소하고 같은 곳이었어요. 시간의 차이를 두고 같은 장소로 이제 수련을 가게 됐어요. 제가 맡았던 중고등부는 또 다른 곳으로 수련회 갔었고요. 근데 이 소년부가 먼저 수련회를 다녀왔어요. 근데 다녀와서 거기 모기를 정말 경계하고 모기에 대해서 준비를 잘 해가야 된다. 모기가 너무너무 많다 그러는 거예요. 한 아이는 2박 3일 동안 60군데가 넘게 물렸대요. 정말 모기한테 그 2, 3일 동안에 그렇게 많이 물리면 얼마나 간지럽고 힘들겠어요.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말했던 그 친구가 모기가 하도 많아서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모기 물리지 않게 해주세요. 기도를 했더니 세 군데인가 네 군데밖에 안 물렸다고. 다른 사람들 수십 군데씩 물리는데 자기는 세 군데인가 네 군데밖에 안 물렸다고 들었던 기억이 나요. 그 소리를 듣고 제 마음속에 떠오른 게 어떤 생각이었냐면 좀 교만한 마음이 들었어요. 하나님, 모기 많이 물리느냐 적게 물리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모기 많이 물리든 적게 물리든 내가 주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수련회 되게 해 주십시오. 청년부 수련회 가서 모기에 신경 쓰지 않고 많이 물리든지 적게 물리든지 내가 오직 주님 바라보고 제대로 기도할 수 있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기 물리든 말든 그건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정말 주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게 더 본질적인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야, 내가 더 본질적인 기도했어. 내가 믿음 좋은 것 같아. 이런 교만한 마음이 마음속에 있었어요. 그런데요, 첫날 하룻밤 사이에 60군데가 넘게 물렸어요. <laughs> 제가 청년부 수련회 가서 하룻밤 사이에 60군데가 넘게 물렸어요.
기도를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너무너무 간지러워서. 저는 그 모기 같은 건 물리든 말든 신경 안 쓰고 기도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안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회개했습니다. <laughs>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내가 괜히 영적인 교만을 가지고 이런 엉뚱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저 모기 안 물리게 해주세요. 이 상태로는 제대로 기도하고 제대로 주님 바라볼 수 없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했더니요, 첫날 60군데가 넘게 물렸는데 남은 기간 동안 한 열 몇 군데 정도 물린 걸로 끝났어요. 3일 동안. 그러니까 기도 잘못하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어주기를 원하는데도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교만한 기도를 하거나 내가 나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내가 그런 거 없어도 하나님 잘 믿어요. 이런 식으로 교만하게 나가면 여러분, 하나님 나 바라는 거 없어요가 믿음 좋은 거 같지요? 아니에요. 물론 정말 믿음 좋아서 바라는 거 없어요. 하나님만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보다 많은 경우에 영적 교만으로 그렇게 말하기 쉽습니다. 우리 아버지세요. 필요한 거 구하는 게 맞습니다. 날 지켜달라고 말씀하는 게 맞아요. 나의 연약함을 알고 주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내가 어쩔 수 없다라는 걸 고백하는 게 맞아요. 여러분, 이 두 가지 기억하십시오. 내가 정말 부족하지 않은데도 부족하다라고 느끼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기도하지 않아서 부족한 것인지 이거 잘 구별하셔야 됩니다. 기도하지 않아서 부족한 것이라면 구해야지요. 부르짖어야지요. 그러나 또 주님께서 부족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건데 기도하면 기도해도 돼요. 불평만 안 하면 됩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깨우쳐 주시지요. 깨닫게 해주시겠지요. 하나님 이게 뭐예요? 나 왜 이렇게 없어요? 하고 불평만 안 하면 돼요. 감사함으로 아뢰면 됩니다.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이 다 채우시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게 되는 거지요. 부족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게 되고, 자라게 되면 또 받는 거고요. 여러분, 우리에게 부족함 없이 채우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믿고 구하세요. 너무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인 것을 믿고 그분께 구하고 그분께 나아가고 그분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말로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부족함 없는 그것을 느끼고 그것을 누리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이 정말 주님께서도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것인지 아니면 나 혼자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인지 우리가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정말 부족한 것이라면 주님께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에 들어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고 기도하고 부르짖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부족한 것들을 느끼더라도 불평하지 말게 하시고 불만 가지지 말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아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아뢰 때 그 모든 것에 응답하시고 모든 것을 채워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심 감사합니다. 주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